자, 겨울사냥 삼성 로터리 난로죠? 네, 보시면 15,000. 야, 보면은 뭐 지금 한일 가전이라고 돼 있어요. 예, 다른 거 보면 이제 파세코라고 돼 있는 것도 있고요. 자, 안에 지금 청소 싹 해놨고, 지금 분해해 놓은 데 보면 이렇게 이물질, 예, 보이시죠? 자, 가스켓도 한쪽이 나가가지고, 예, 다 타고 없었어요. 그래서 불이 이쪽만 들어오고 이쪽에서는 일단 딱 압착이 안 되니까, 예, 불이 안 붙고 있는 상태였고, 예, 여기도 이런 데도 다 먼지 제거해 보고, 예, 가스켓도 갈고, 그래서 점화, 예, 전원도 안 들어오고 있던 거 지금 살려놨고요. 자, 신품으로 가스켓 갈아놨고요. 아주 깨끗하게 지금 다 청소를 해놨습니다. 자, 교회다 보니까 조금, 네, 소음이 좀 있습니다. 자, 조립을 다 해보겠습니다. 다시. 자, 불꽃 아주 깨끗하게, 노란불 없죠? 파란불 깨끗하게 빠지는 데 없이 가스킷이 이렇게 타가지고 한쪽 면이 없었던 거죠. 자, 어떤 거 보면은 열면은 아예 없는 것도 있어요. 자, 버너, 히터 타입, 버너 타입, 요렇게 버너, 이게 그 탱크 쪽에 요렇게, 네, 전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그러면 요거는 다 히터, 버너 데펴준 다음에 온도 센서에서 인지하고 작동이 되는, 바로 점화가 되는 게 아니죠. 네. 요게 나가면 안 돼요. 그래서 요렇게 버너 타입들. 자, 지금 이게 중불이고요. 자, 세게 한번 조작을 해볼게요. 아, 내리는 거네요. 자, 최대치. 자, 깔끔하게, 예, 파란불 잘 올라오죠. 노란불 없이. 자, 뭐 노란불이 올라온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가스켓 확인해 보셔야 되고, 안쪽에 카본이나 이물질들이 껴있을 거예요. 자, 작동 시 하얗게 연기처럼 보이는 거 있죠. 자, 그건 연기가 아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유증기예요. 유증기, 기름이에요. 기름. 자, 작동을 시킬 때 불이 바로 안 붙고 이렇게 유증기가 올라온다. 그러면 이렇게 가스켓이나 카본들을 의심하시면 돼요. 자, 요거 이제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영상 보시면은 숫자가 제대로 안 나오고 있었죠. 예, 지금 여기 실내 온도 지금 한 12도 정도 되는데, 예, 아까 보면은 뭐 2만 보였다가 1만 보였다가, 네, 보니까, 자, 이게 휴대폰으로 찍다 보니까 잘 안 보여요. 그래도 요거 좀 영상이 좀 나오네요, 요거는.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조작부, 조작 패널부, 네, 이쪽 연결되어 있는, 자, 요쪽은 봤더니 지금 깨끗해요. 야, 근데 자, 파워 PCB 쪽 있는 데를 봤더니 요렇게, 자, 보이시죠? 희미하게. 자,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지금 금이가 있죠. 예, 접지 불량. 자, 요쪽도 지금 한 3개 정도 나갔고, 그리고 요쪽에도 보면 좀 보이시죠? 자, 요쪽에 하나, 제가 이쪽에 누르면 이렇게 올라오죠. 네, 요쪽에도 지금 2개 정도. 자, 지금 떨어진 데만 할 게 아니고, 자, 전체적으로 싹 다 발라 드릴 거예요. 용접으로. 네. 자, 보시면 네, 두껍게 금가 있던데 지금 전체적으로 싹 다 했어요. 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커넥터 부분들, 자, 한 번 열어보지도 않았고 빼지도 않았다 해도 이런 데가 금이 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용접 싹 해놨는데 그러면서 지금 작동시키려고 봤더니, 자, 버튼 보세요. 지금 5개죠. 조작부는 7개죠. 버튼이 없어요. 네. 그래서 뒤를 돌려봤더니 이것도 누가 한번 손을 댔던 거예요. 자, 이렇게 용접, 버튼 용접 돼 있고, 자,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한 개. 자, 여기에 봤을 때 보면 운전 예약하고 연소 시간 설정하는 버튼을 빼가지고 딴 쪽으로 이식을 한 것 같아요. 자, 똑딱이 버튼들, 예, 버튼 바꿀 필요 없어요. 자, 요런 뭐 전자계통에 계신 분들, 오래되신 분들도 보면은 이 똑딱이 버튼 바꾸시는데 똑딱이 버튼은 바꿀 필요가 없어요. 자, 요것도 지금 버튼이 제가 챙겨오질 않아 가지고, 예, 제가 들고 다니는 기판에서 여기 뜯어가지고 옮겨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버튼 지금 7개 다 달아놨고요. 전원 한번 켜볼게요. 아, 제가 지금 파워 선을 빼놔 버렸네요. 네, 이쪽을 지금 빼놨어요. 용접안이라고. 자, 11도, 예, 온도 잘 표시되고 있죠? 제가 이렇게 막 움직여도, 예, 자, 이렇게 움직여도 지금 뭐 깨지고 그런 거 없이, 자, 작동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점검 뜨죠? 왜 점검이 뜰까요? 자, 상부 팬 타입. 예, 팬이 달려있는 모델이에요. 팬이 달려있는 모델은 이렇게, 자, 과열방지 센서, 예, 과열방지 센서, 그리고 팬 모터. 자, 이 중에, 예, 요거만 꼽혀 있으면 돼요. 모터는 상관이 없어요. 지금 과열방지 센서가 빠져 있다 보니까 지금 에러가 뜨는 거죠. 점검. 자, 저게 선이 너무 짧아서 안 꼽고, 아이고 뜨거라. 안 꼽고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두 발짜리가 있고 세 발짜리가 있고 그래요. 여기 센서들 여기 잭 꼽는 데 보면, 자, 저렇게 드라이버로 걸쳐 놨고요. 자, 여기서 다시, 자, 작동. 자, 버너 타입이라 그랬어요. 버너 타입은 예열이 돼야 돼요. 자, 시간이 좀 걸리죠. 자, 보면 요렇게, 예, 제가 요렇게 지금 계속 움직여도, 예, 뭐 깨지고 하는 거 없죠? 네, 좀 기다려 볼게요. 자, 예열이 됐고, 자, 이쪽 팬이 지금 돌고 있어요. 자, 여기 팬이 돌고, 예, 바람 송풍, 예, 바람을 올려주는 팬이죠. 이쪽도 돌면서 여기 돌고, 예, igniter 튀고, 예. 자, 보셨죠? 예, 유증기 없이 한 번에 바로 붙는, 그러니까 유증기가 난다 그러면 그거는 다 카본, 그리고 이렇게 의심하셔야 돼요. 자, 보면은 조작부 깨지는 데 없이 불 다 잘 들어오고, 제가 이제 새로 이식한 데도 한번 눌러볼까요? 예. 요거는, 예, 운전 예약 버튼이어 가지고 얘는 멈춰 있을 때만 얘는 작동이 돼요. 예. 그리고 제가 또 여기 해놨던 게, 예, 연소 시간. 자, 지금 보면 연속, 자, 4시간, 1시간. 예. 그리고 요쪽 게 이제 자동운전 표시 같아요. 그렇죠? 예, 자동운전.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온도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이거 뭐, 아, 예약 운전이에요. 여기 단수. 예. 이게 내리는 거, 요게 올리는 거네요. 네. 7단까지. 자, 최초 맨 처음에는 이렇게 바로 싹 안 올라가요. 예. 일정 시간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 얘가 이제 먹히게 되는. 자, 이상 없이 버튼도 다 잘 먹고, 예, 글씨 그런 것도 깨지는 데 없고. 예. 자, 보셨죠? 제가 이제 7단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제 세게 이렇게 돌고 있는 거예요. 자, 세게 돌고 있고, 자, 온도 표시 쪽도 보면은 꽉 차게 지금 올라갔죠. 자, 다시 또 내려 볼게요. 자, 1단. 자, 그럼 서서히 내려가죠. 불꽃도 서서히 약해지고. 자, 안산 와동에 있는 교회에서, 네, 삼성 겨울사냥, 예, 15,000 타입, 예, 팬 타입이죠. 네, 요렇게 수리 영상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자, 조립을 다 해놓고 전원 버튼을 누르는데, 자, 눌리는 데가 좀 이상해 가지고 열어봤더니 이렇게 다 깨져 갖고 있었어요. 다 떨어져서. 자, 요렇게 정품, 예, 신품이죠. 자, 깨끗한 걸로 또 이렇게 새로 교체를 하겠습니다.